얘들아, 안녕? 어, 음, 잘 지내고 있어. 음, 사부님은 집에만 맨날 있어가지고 약간 몸이 찌뿌둥한데 여러분들 영상 을 보면서 어, 하루하루 버티는 것 같아. 네, 오늘은 홈트레이닝 8일차에요. 8일차인데 금요일만큼 뭐 땀이 많이 흘리고 열심히 잘 따라해주시, 따라해줄 바래. 자, 오늘도 열심히 화이팅 하면서 시작니로 전체 화이팅! Baby, please don't go. Run like your face, Oh, so dear, stay, stay, stay. No, call that, Man, baby, no matter. No, no, Oh, baby, please don't go. Oh, baby. Get ready. I'm in love wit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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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et's not talk too much. Grab on my waist and put that body on me. Come on now, follow my leg girl. Come on now, follow my Three, two, one, Bring go. it Can we let the story begin? We're going out on our first date You and me are thrifty, so go all you can need to look your bag and a Three, 2, 1, go! Round four. So for hours and hours about sweet and sour and how your family's doing okay halfway and leaving, even in a taxi kissing the backseat till the driver make the Three, video play two, and one, go, like, go. will send me somebody like me Come on now, follow my lead Come on now, follow Three, my lead Three, two, one, GO! Round 6 love 3, two, one, BREAK! Three, two, one, go! Don't quit! Three, two, one, break! Come on, beat Come on, beat my baby come. Final on. round. Come on, beat my baby come. And now for three, my two, one, one go. Three, two, one, go. 복부 운동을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은 미션입니다. 미션이고 금요일 미션이고 우리 부모님들께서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잡아주실때 잡아주시면서 우리 친구들하고 부모님 간에 사랑을 한번 표현하는 의미에서 올라올 어, 때마다 복프도 한번씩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서 어, 우리 친구들 할수 있는만큼 좀, 부모님께서 좀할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10개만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발을 잡아주시고 땡고 디 끌면 그니다야저 이제 끌면 그 계속 천나안 잡아주고 이번에는 어, 허리 감운동 하겠습니다. 여기 열개 마찬가지 열개 시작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오늘 미션은 두 가지입니다. 부모님들 어, 아이들이 할수 있는 1 0 개보다는 좀더 많이 시켜 주셔가지고 아이들이 운동을좀할수 있도록 빨리 는것까지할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운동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신나게 땀 흘렸나요? 어, 오늘도 정말 수고했습니다. 이번 주 교육 주제 기억나죠? 바른 말 사용하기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의 행동을 보고 단점만을 찾아 약올리려는 그런 친구들도 있고 장점을 찾아가지고 칭찬해 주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친구에게 더 관심을 갖게 되죠? 바로 작은 것이라도 칭찬을 해주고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 친구들과 더 즐겁고 행복하죠. 반장님은. 너희들이 바로 그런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친구들을, 친구들을 만났을 때약 올리거나 장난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다가가서 인사하고 작은 것이라도 칭찬을 해주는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친구들은 분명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을 거예요. 그런 멋진 친구들이 되어줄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어, 내일도 홈트레이닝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오늘 간장님과의 약속 잘 기억하고 하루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홈트레이닝 살짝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간장님께 근데